저는 주식회사 명일건설 현장 소장입니다. 경주시에서 발주한 입찰에 저희 회사가 낙찰되어서 공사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리모델링한 건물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한옥이 신축으로 지은 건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건물은 게스트하우스로 승인 났고요. 오른쪽은 카페로 사용한 줄 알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건물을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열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외벽에 단열이 좋은 스티로폴을 대고 외단열 시스템으로 마감을 했고, 천정도 기존의 지붕이 있지만 그 위에 다시 샌드위치 판넬 이백이십오 티 되는 큰 두꺼운 걸로 단열해서 단열이 굉장히 좋은 건물로 새롭게 리모델링 되었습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는 뭐 한옥이니까 굉장히 황오동이랑 잘 어울리는 건물 같습니다. 한, 우리나라 전통 한옥이니까 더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외단열은 건물 골조가 있으면 바깥에다가 다시 단열재를 대고 마감을 하는 겁니다. 건축 공법에는 외단열과 내단열이 있는데 외단열이 단열이 좋, 좋, 좋습니다. 큰 차가 들어오기가 힘들어서 한옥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공장에서 자재를 다 제작을 해서 현장에서 조립을 하는 시스템인데 자재를 싣고 오는데 굉장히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골목이 좁아서. 그래도 저희들이 안전을 위해서 신호수를 배치하고 도로를 이렇게 막고 해서 잘 진행됐습니다. 저희들이 처음 계약할 때 어, 내역은 없지만 경주시에서 앞쪽에 보이는 부분에 인도 블럭 조경으로 깔아라 걷는 공사가 추가로 경주시에서 얘기하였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 어, 싱크대하고 작업대가 없었는데 그것도 경주시에서 새롭게 공사를 발주를 해서 지금 진행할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그 두 공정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동네 분위기가 굉장히 조용하고 옆에 사랑채 보니까 노래하러 오신 분도 많고 굉장히 따뜻한 동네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아직까지 이 마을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 많다는 거. 그래서 이 기회에 도시 재생을 해서 이렇게 이제 건물들을 다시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이 굉장히 좋은 마을로 거듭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지금 동네가 보니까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좁은 골목 안에 그런 곳들은 굉장히 관광 상품도 좋을 것 같아요. 영화 제작이나 그런 골목 같은 게 좋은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큰 도로를 낼 부분은 또 주민들이 협의해서 이렇게 큰 도로가 하나 이렇게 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앞에도 있지만 이 마을을 관광객들이 찾는다 생각하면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월 삼일 날 계약해서 십일월 사일까지가 준공인데 구월 말 안에 준공이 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전통 한옥에 회칠을 많이 했어요. 회칠. 근데 회칠은 잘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랙이 많이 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스타코라고 방수 기능이 되면서 굉장히 이 회칠에는 보다도 더 면이 잘 나오고 이쁘게, 나, 이쁘게 나오는 자재가 있어요. 스타코 플렉스라고 요즘 전원주택이나 지을 때 많이 쓰는 자재고, 저 위에는 어, 황토 몰탈입니다. 저 위에는 나무랑, 나무가 많기 때문에 나무랑 어울리게 하라고 일부러 황토색으로 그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황토 색깔 들어있는 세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스타코라고 방수까지 기능이 있는 건축 자재, 정확히 스타코 플렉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실내 마감재로 부르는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장판이나 마루를 많이 하는데, 지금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장판을 마감해서 사람이 숙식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영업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모여서 지내는 공간이기 때문에 마감재가 주로 타일 아니면 데코 타일, 그다음에 어, 폴리싱 타일 이런 걸 많이 마감을 하고 에폭시 마감을 많이 합니다. 세 번째로. 근데 에폭시 마감은 아주 고급진 그 카페나 이런 데 많이 마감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물 같은 거 쏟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봤을 때도 또 카페 느낌이 나고 해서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예. 가격은 장판보다는 한 서너 배 비싸죠. 처음에 이제 도면대로 건물 우리가 신기 시작했는데 왼쪽 편에 도면대로 하니까 왼쪽 건물이나 오른쪽 건물이나 이렇게 부딪혔어요. 그래서 이제 경주시하고 의논해서 석가래가 하나 줄어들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한옥 건물 목구조를 다 하고 나니까 그 지붕의 마감이 옆에 사랑채에 있는 금속 기와로 마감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동네 분들이 지나가면서 아, 이렇게 한옥 건물 잘 지어놓고 왜 금속 기와냐고 사람들이 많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황철 회장님 이하 몇 분이 시에 말씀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저희들도 이거는 이렇게 잘 지어가지고 기와를 해야 되지, 이거 금속하면 안 되겠다. 그 말씀드렸을 때 경주시에서 흔쾌히 기와를 바꿔줘 가지고 건물이 더 빛이 나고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건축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자재나 이런 것을 정직하게 사용하고 공사 기간이나 이런 것을 최대한 맞춰주고, 일하는 일꾼들이 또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하대급 업체들이 이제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유대관계를 잘 유지해서 이끌어오는 게 제 회사의 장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 게스트하우스 한번 이용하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뭐 오픈하면 안 그래도 이제 우리 금산에서 우리 아들 지금 몇 분 온다는데 뭐 그때도 뭐 관광객이나 누가 왔을 때 건물이 이렇게 깔끔하고 새로운 건물이 있으면 보기가 좋지 않습니까? 물론 뭐 옛날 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건물이 있어가지고 마을이 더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